안녕하세요. 인생의 교훈, 지혜, 도덕적 가르침이 담겨있는 사자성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격세지감. 세월의 흐름에 따라 변화의 정도가 매우 크다고 느끼는 감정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어린 시절과 현재 또는 과거의 사회적 환경과 현재의 상황을 비교할 때 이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견리사의. 눈앞의 이익에 집착하지 말고 그것이 올바른 일인가 생각하는 의미로 개인의 행동에 있어 도덕적 기준을 잃지 말라는 가르침을 주는 말입니다. 세 번째, 견마지로. 자신의 노력을 낮추어 말할 때 사용되며 주로 윗사람이나 상사에게 충성을 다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미를 전달할 때 사용됩니다. 네 번째, 견물생심. 어떤 물건을 보면 갖고 싶은 욕심이 생긴다는 의미로 물질적인 욕심을 경계하거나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상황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다섯 번째, 견인불발. 어려운 상황에서도 굳세게 참고 견뎌서 어떠한 유혹이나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의 결의와 의지를 나타냅니다. 흔히 강한 의지력을 가지고 끝까지 버티며 자신의 목표를 이루려는 사람을 묘사할 때 사용됩니다. 여섯 번째, 견강부회. 논리적이지 않은 것을 억지로 맞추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황이나 사실에 맞지 않는 주장을 자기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합리화하려는 행동을 비판할 때 사용됩니다. 일곱 번째, 결자해지. 자기가 저지른 일은 자기가 해결해야 함을 뜻합니다. 원인 제공자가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원칙을 강조할 때 사용됩니다. 여덟 번째, 결초보은. 죽어서도 은혜를 잊지 않고 갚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중국 춘추시대 위과라는 인물에게서 유래된 이야기입니다. 위과가 죽은 후 은인의 아들이 전쟁터에 나갔을 때 위과의 영혼이 풀을 묶어 적의 말을 넘어뜨려 아들이 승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아홉 번째, 겸인지용. 여러 사람을 상대할 수 있을 만큼 뛰어난 용기와 능력을 가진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특히 전투나 경쟁에서 다수를 상대로 이길 수 있는 강한 사람을 칭송할 때 사용됩니다. 열 번째, 경거망동. 깊이 생각해보지도 않고 경솔하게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급하거나 무모한 행동을 하지 말라는 표현을 할 때 같이 같이 쓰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